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창세기전 모바일 업데이트 소식이 올라와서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올리면 제가 이제 못 볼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laughs> 저는 되게 늦게까지 일을 하기 때문에 이제 업데이트 내용을 이렇게 이제 확인을 할 수 있었는데, 사실 내용적으로 보면 엄청나게 긴데 그 내용들이 다 이제 수정 내용이라서 실제 업데이트 내용은 사실 별건 없어요. 그래서 어, 스크롤상으로는 진짜 어마무시한데 뭐 그렇게까지 막 큰 뭐 이렇게 업데이트 있는 건 아니다. 그리고 사실 이제 곧 설이기 때문에 뭔가 좀 특별한 업데이트를 기대했는데 그것까지는 아니라서 조금 아쉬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기존 유저들이 뭐 버그다 뭐다 이야기했던 것들을 죄다 거의 막 수정하려고 노력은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로 되게 칭찬을 하고 싶습니다. 사실 뭐 제가 이제 무과금 갓게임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었는데 뭐 그 이야기 이면에는 뭐 버그도 많다 뭐 기타 등등 이야기가 많은데, 사실 저는 이제 무과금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불만이 딱히 없어요. 저는 원래 게임을 이제 무과금으로 할 경우에는 불망에, 불만은 사항에 대해서는 잘 이야기하는 편은 아닌데, 아무튼 간에 이제 유저들이 이제 이야기했던 부분들을 최대한 좀 피드백하려고 한 모습이 보여가지고 나름 어 되게 이제 잘한 업데이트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이번에 나오는 캐릭터들도 되게 사기예요. 우선은 이제 낭천이 나오게 되는데 낭천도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좀 좋아요. 어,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제 이런 걸 고유 패시브로 가지고 있습니다. 낭천 시력이 백 퍼센트면 치명타 확률이 이제 십 퍼센트 증가를 하겠는데, 얘가 좋은 점이 선제 공격을 해요. 그래서 그러니까 얘는 사실 어떻게 보면 파이터 계열인데도 불구하고, 원래는 이제 도적이 선제 공격이 가능한데 얘는 파이터 계열인데도 불구하고 선제 공격이 가능하고, 거기에다가 턴 시작 시 주변 세 바퀴 내에 이제 공격, 공격 능력이 가장 강한 적이 이제 승부 효과를 걸게 되고, 그 이제 승부 효과를 건 상태에서는 낭천이 대상의 죽음에 이르는 피해를 주며 극성 효과를 얻고, 나, 낭천의 턴이라면 추가 행동을 얻게 돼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승부 효과를 가진 친구를 이제 죽이게 되면, 그러니까 이제 그 비슷한 거죠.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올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자신이 이제 얻어맞게 되면은 거기에다가 이제 표식을 남게 되고, 그 표식을 남긴 사람을 죽이게 되면 재행동이 가능한 거잖아요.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이제 턴 시작 시 이제 주변 세, 세 바퀴 내에 이제 공격력 가장 강한 이제 저한테 승부 효과를 걸고, 그 승부 효과를 건 대상한테 이제 죽음에 이르는 피해를 주게 되면은 극성 효과와 함께 이제 낭천의 턴이라면 한 번 더 추가 이제 어떻게 보면 행동이 가능한. 그래서 뭐 전략적으로 활용하게 된다면은 뭐 이렇게 이 효과 걸린 애들만 이제 잘 잡아가지고 이제 죽이면 되는데, 사실 더 좋은 점은 어 이제 이올린 같은 경우에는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확률이잖아요. 근데 이게 뭐 성작을 다 하시면 상관없지만 이제 기본적인 삼성이라고 했을 때는 이제 확률인데, 얘는 이제 백 퍼센트로 터지는 것 같고, 거기에다 이제 극성 효과가 있으면 공격 칠 퍼센트, 그리고 캐릭터 턴 종료 시 이게 중첩이 돼가지고 이제 공격, 어, 중첩이 되면서 이제 공격 칠 퍼센트만큼 또 회복이 돼요. 그러니까 자체 회복 능력도 있기 때문에 오, 사실 이올린 쓰는 것보다 얘를 쓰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사실 무과금 유저 입장에서는 조금 접근하기가 힘들어요. 왜냐면 이미 이제 이올린을 이제 키우고 있고 사실 크로우까지도 나온 상태여가지고 어, 파이터 계열이 되게 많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얘를 꼭 뽑아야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저는 무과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좀 패스를 하고 싶은데, 또 이제 열 살 성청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또 필살기도 <laughs> 있습니다. 그래서 어, 괜찮은 스킬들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전용 무기 당연히 있죠. 그래서 유성검이라고 해서 유성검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전투 공격으로 이제 적을 처치할 경우에 칠십오 퍼센트 상태로 이제 흉살이라는 거를 부여하게 되고, 그게 부여가 되게 되면 치명타 피해량이 또 오십 퍼센트 증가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치명타가 터질 경우에 피해량이 오십 퍼센트 증가. 그래서 좀 확률적인 부분은 있지만 아무튼 딜로 보면 상당히 좀 뛰어날 것 같은, 그러니까 거의 어떻게 보면 파이터인데 도적을 능가하는 그런 이제 딜을 뿜어낼 수 있는 그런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제 뭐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뽑아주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라스트 바, 바스티온 해가지고 신규 장비 해가지고 또 이제 신규 장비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이 친구들을 보게 되면은 이제 대충 아시겠죠? 새로운 이제 픽업 영웅으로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세 명이 나오게 되는데, 드디어 이제 한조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듀란 나오게 되고, 그리고 쿤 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명의 이제 픽업이 진행이 되는데, 어, 여기에서 사실 무과금 유저분들이 접근하기에 좋은 건 한조는 사실, 어, 아, 아시겠지만 이제 사키로 어느 정도 좀 그 커버가 가능해요. 그래서 무과금 유저분들 한조 패스하셔도 되고, 쿤 같은 경우에도 사실 이제 쿤이 딜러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이제 베라딘보다 더 좋은데, 베라딘은 이제 어떻게 보면 좀 범용성이라든지 어, 유틸성 부분이 되게 좀 좋아가지고 베라딘을 키우시는 분들은 굳이 쿤을 갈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것도 패스고, 어, 마지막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무과금이 가, 가기 가장 좋은 캐릭터가 이제 듀란이기는 해요. 그래서 듀란은 사실 어떻게 보면 꼭 뽑고 진행을 하는 게 되게 좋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듀란을 대체할 수 있는 캐릭터들은 있습니다. 듀란을 이제 실제로 대체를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컨텐츠를 좀 수월하게 진행하고 싶다면, 그리고 듀란이 되게 고점이 높은 캐릭터예요. 그러니까 아무튼 이제 아군 대신에 맞아주기 때문에 듀란을 이제 성장만 잘 시키면 지 혼자서 다 이제 몸빵하면서 이제 데미지를 줄 수가 있어서 듀란이 여기서는 제일 이제 뽑을만 한 거고, 그리고 이제 어 낭천인데, 저도 낭천이 조금 고민되긴 해요. 근데 저는 존버하려고 합니다. 왜냐면 흑태자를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크로도 안 뽑았잖아요. 사실 이게 칼스하고 이올린이 이미 있는 상태라서 걔 두 명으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해요. 그래서 물론 이제 뭐 크로우가 더 좋고 그리고 낭천도 되게 좋아 보이지만 저는 이제 무과금을 해서 얘는 좀 패스하고 이제 듀란 정도만 뽑을 예정입니다. 아무튼 간에 이렇게 이제 네 명 나오면서 네 명에 해당되는 이제 전용 무기가 나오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뭐 설을 맞이했다라고 하긴 그렇지만 그래도 이제 신규 이벤트 스토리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스토리 미션 진행하면서 어 요걸로 진행해가지고 이제 완료를 하게 되면 챌린지까지 도전할 수가 있는, 근데 챌린지는 권한 레벨이 삼십팔 렙이에요. 근데 저, 저도 이제 곧 삼십팔 렙이라서 어, 요 챌린지 모드도 조만간 좀 즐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명예의 길 이제 시즌 투가 시작이 되고 신규 이벤트로 이제 청룡의 해, 그러니까 이제 이게 새 이벤트 거죠. 그래서 육 종의 신규 이벤트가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 이 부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빵 바구니 아이템이 추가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너무 이제 빵이 없다라고 이제 하잖아요. 이제 비트로만 이제 진행이 되니까 뭔가 좀 빵을 좀 주는 뭐 그런 이 필요했는데, 아무래도 뭐 이벤트하고 연계해가지고 이제 이벤트로 빵 바구니를 주면 그걸로 이제 빵을 오십 개 봉추, 보충하게 되는 뭐 그런 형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낭천이 나오면서 이제 도감 나오게 되고, 신규 클래스가 이제 낭천이 무사가 있거든요. 무사 같은 경우 이동력을 일 증가시키고 공격 십오 퍼센트만큼 증가, 그리고 기본 공격 시 삼십 퍼센트 확률로 디, 디피를 얻기 때문에 확실히 좋아요. 낭천이 진짜 좋기 때문에 어, 음, 낭천, <laughs> 아, 뽑고 싶은데 이게 안 돼요. 이 무과금 유저는 참아야 됩니다. 아무튼 간에, 어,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재입장 기능 생기게 되고, 그리고 초필살기 연출을 이제 보거나 뭐 끄거나 할 수 있다라고 하고요. 에이알 설정 기능도 뭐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규 상품, 그리고 기타 업데이트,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쭉 오류 수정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 제가 다 뭐 설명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너무 사실 많아가지고 그냥 제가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 뭐 표기명 부분도 문제가 좀 많았죠, 많았었잖아요. 그래서 그 표기명도 전부 다, 다 이렇게 이제 조금 더 더 이제 직관적으로 알 수 있게끔 이제 변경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변경이 되고, 이제 뭐 이슈가 되었던 이제 뭐 스킬 관련돼서도 좀 조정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엄청 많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직접 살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간에 이렇게 이제 업데이트 소식이 올라와서 이야기해드렸는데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